안녕하세요. 축알못 다람입니다. 오늘의 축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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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스. 지난 1월 뉴캐슬과 계약 해지 후 자유계약 신분으로 풀린 기성용 선수가 K리그로 복귀한다는 소식에 팬들의 엄청난 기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협상 실패로 무산되고 말았는데요. 어쩌다 그렇게 무산됐는지 그 과정을 총정리해봤습니다. 먼저 기성용의 친정팀인 FC서울과의 첫 교섭이 모종의 이유로 무산됐고, 그 뒤 전북이 기성용 선수에게 역대 최고 대우를 제시하면서 영입에 관심을 보였고, 협상이 순조롭게 이루어지던 중에 서울에 지급해야 할 보상금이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전북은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안 좋은 선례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기성용 선수의 영입을 최종 포기했고, FC서울은 이후 수정된 제안을 거듭 제시했으나 기성용 선수 측에서는 금전이 아닌 마음의 문제로 이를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결국 K리그 복귀가 무산됐습니다. 여기서 주목해봐야 할 포인트가 있죠. 1번 보상금, 2번 금전이 아닌 마음의 문제인데요. 우선 이 보상금은요, 2009년 기성용 선수가 셀틱으로 이적할 때 FC서울이 300만 유로의 이적료를 받았고 그중 일부를 기성용 선수에게 지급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K리그로 복귀할 시 FC서울이 우선 협상권을 가지며 다른 팀으로 이적 시 위약금을 지불할 것을 계약서에 썼다고 해요. 이 위약금이 약 26억 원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구체적인 내용은 당사자들만 아는 내용이라서 실제 위약금이나 조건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확인하기는 어렵습니다. 또한 기성용 선수가 얘기하는 금전이 아닌 마음의 문제로는 FC서울 측에서 이 위약금을 빌미로 팀의 레전드라고 할 수 있는 기성용 선수에 대한 존중을 전혀 하지 않았다는 추측이 있는데요. 아주 현저히 낮은 연봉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기성용 선수는 현재 뉴캐슬에서 30억 정도 되는 연봉을 받고 있는데요. 서울로 돌아오게 되면 낮춰 받을 계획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서울은 거기서 더 후려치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 뭔 개소리야!
항간에 의하면 제일 처음 제시한 금액이 이 한 손으로 나타낼 수 있는 금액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K리그 연봉 랭킹 안 볼 수가 없겠죠. 2019년 K리그 국내 선수 연봉 순위로는 1위 김진수 14억, 2위 신형민 10억, 3위 이동국 10억, 4위 홍정호 8억, 5위 최철순 8억입니다. 1위부터 5위까지 모두 전북 선수들이 차지하고 있네요. FC 서울 내 연봉 랭킹은 페시치가 15억, 오스마르는 9억, 이렇게 외국인 선수들은 연봉이 좀 높은 반면에 FC 서울 내 국내 선수의 평균 연봉은 1억 1천만 원으로 12개 구단 중 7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복귀가 무산된 이후 기성용 선수는 인스타그램에 거짓말로 나를 다치게 한다면 나도 진실을 통해 상처를 줄 수 있다. 나를 가지고 놀지 마라.
라며 서울을 저격하는 듯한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또한 기성용 선수와 함께 쌍용으로 유명했던 이청용 선수도 마찬가지로 FC서울이 우선 협상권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청용 선수는 기성용 선수보다 앞서 이미 몇 차례 불발됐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지난 12일 울산 현대의 고명진 선수가 14년 전 그리고 지금이라는 글과 함께 FC서울 시절에 고명진, 이청용, 기성용, 송진형이 같이 나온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올렸습니다. 이 네 사람 중 현재 FC서울에 있는 선수는 송진형 선수뿐이고요. 고명진 선수도 과거 서울로 복귀를 희망하긴 했었지만 결국 무산됐었죠. 이렇게 FC서울은 세 선수를 모두 놓치게 됐네요. FC서울 입장도 한번 살펴보면요. 현재 투자를 많이 받지 못해 자금 상황도 좋지 못한 데다가 지난 이적 시장에서 중원을 영입해 이미 전력 구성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본인들이 세운 주급 체계를 무너뜨려 가면서 기성용 선수를 영입하기에는 위험 부담이 크고 흥행이라는 불확실한 요소로 팀을 희생할 수는 없을 거라는 판단이 들어서 아마 기성용 선수 영입에 생각보다 적극적으로 나서지 못한 것 같습니다. 위약금이란 말도 따지고 보면 계약서에 쓰여있는 본인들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말이 안 되는 건 아니긴 하죠. 그렇다면 기성용 선수가 K리그 말고 다른 팀으로 이적할 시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이적 전문 업체 트랜스퍼 마켓에 보면 405파운드로 약 62억입니다. 지금 FA 시장에 나와 있는 선수들 중에서는 2위인데요. 아마 정말로 돈 때문이었다면 굳이 K리그로 돌아올 시도는 안 하지 않았을까. 잠시나마 기성용 선수가 K리그에서 뛰는 모습을 상상했던 이 축구팬 입장에서는 정말 안타까운 결과입니다. FC서울 구단이 자기 팀에 오는 것도 타 팀으로 가는 것도 충분히 시간을 두고 좀 여유 있게 선수에게도 상처를 주지 않고 팬들도 이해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협상할 수 있었을 텐데 여러모로 아쉬움이 많이 남는 한 주였던 것 같네요. 축제날이 되는 그날까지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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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